눌러왔을 때 요거 할 때 지금 실전에 요렇게 뒀는데요. 날일자, 이렇게 날일자로 받았잖아요. 이거 왜 날일자로 받지? 이거 미는 건 안 돼? 제가 어떤 강좌에서 이거 하나 더 미는 것도 좋은 거다라고 한 것 같은데 미는 거 안 될까? 괜찮아요. 밀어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두면 한 번 더 밀어야 돼요. 뛰어도 되지만 밀었으면 네 번으로 미는 게 지금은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여기 밀었을 때 흑이 여기 밀었다고 해서 여기 나중에 여기를 받으면 손 뺄까봐, 백이 받으면 흑이 손 뺄까봐, 손 뺄 거거든요. 지금 이렇게. 그게 싫다고 이런 데를 두는 건 흑이 여기를 석점머리를 두드린 자리가 너무 통렬합니다. 그러니까 백은 요거는 받는 게 맞고요. 그때 여기를 씌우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막는 거는 이 자리가 너무 좋아요. 다음에 이제 여기를 둬도 이걸 두고요. 이렇게 잡으면 이거를 이렇게 따내고 여길 나가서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갖고 이 돌이 이제 잡히더라도 그 흑은 이쪽에서 좀 득을 보는 게 있어서, 그리고 여기서 이미 잔뜩 득을 봤잖아요. 요거는 흑이 백이 이 6으로 막은 수가 손해입니다. 이거 자꾸도 손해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안 되는 겁니다. 뭐 그렇다고 바둑이 뭐 엄청 불리해지고 그런 건 아닌데 조금 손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다 두면 여기다 올 때 백은 여기를 두고, 이거 막는 게 아니라 여기를 두고 받을 때 요거 한 칸 밀어놓고 살고요. 그러면 또 이런 데를 이제 하변을 지켜놓는 거고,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막으면 흑은 뭐 뛰던지 여기를 날일자로 두던지 해서 이거 살면 되는 거죠. 요런 진행도 가능하다. 흑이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, 이건 어떠냐? 요것도 가능해요. 그러면 지금은 요 입구자가 아니라 요렇게 입구자 붙이고 이런 식으로 두는 정석이 백의 입장에서 더 좋습니다. 그러면 흑은 이거 생략할 수가 없는데 이때 백이 상변에 다가가는 진행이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요 모양을 허용하기 싫으면 그럴 때 실전처럼 이렇게 날일자로 가는 건데, 다 가능하고 어떤 수를 둬도 다 되지만 인공지능은 그 중에서 0.1집 차이라도 제일 좋은 자인 게 실전이다. 그래서 양카이원 구단이 둔 요 날일자 수가 제일 괜찮은 수입니다. 그리고 날일자로 두는 수, 이럴 때는 날일자로 두는 게 더 좋다. 이 주변 배석 한번 보시고 요 날일자로 두는 수가 제일 좋은 거고, 그때 백도 요 입구자, 이게 슈사쿠의 입구자, 마늘 뭐라고 했던 그 수랑 거의 일맥상통하는 좋은 자리니까 요런 포석, 요런 진행 같이 기억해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